그 어떤 재능 발 지금 그런 느낌 말고요. 네, 캐릭터 속에 그 재능 발견했다. 좋아요, 그런 거죠. 네. 그런 느낌으로 자, 왼쪽도 한번 바라봐. 자, 시간 여행자. 나는 이 시간 여행자를 이런 식으로 표현할 수 있다. 네, 어떻게 할 수 있을까요?
네, 안녕하세요. 맨홀에서 봉필 역을 맡은 김재중입니다. 어, 봉필은요, 스물여덟 살이고요. 그리고 삼 년 동안 그 공무원 준비를 하고 있는데 사실상 동네 에, 백수입니다. 어, 이십팔 년 동안 짝사랑을 하고 있는 어, 수진이가 결혼을 어, 앞두게 돼서 그 결혼을 막기 위해 시간 여행을 어, 하는 인물입니다. 건강하게 음, 전역을 해서 어, 또 건강한 또 활동을 또 여러분들께 많이 보여드리고 싶었던 와중에 이 맨홀이라는 대본이 제 손에 딱 들어온 순간, 아, 이건 시작하면 힘들겠구나 <laughs> 라는 생각을 제일 먼저 했고요. 뭐 재미있는 건 당연한 거고요. 근데 어, 일단 이 드라마 안에서 봉필이라는 캐릭터가 계속 이제 변화하고 성장하는 그 과정이 어, 굉장히 저 스스로도 그 뒤에 대본들은 아직 저도 다 보지 못했지만 굉장히 기대가 어, 됐고요. 그리고 수진이를 짝사랑하는 그 솔직한 그런 진지한 그 재밌는 봉필이의 내면이 어떻게 표현하면 어, 그 많은 시청자분들한테 공감대를 어, 끌어올릴 수 있을까라는 생각에 어, 꼭 해보고 싶은 역할이다, 예, 라고 생각을 했습니다. 네.
그 어떤 재능 발 지금 그런 느낌 말고요. 네, 캐릭터 속에 그 재능 발견했다. 좋아요, 그런 거죠. 그런 느낌으로 자, 왼쪽도 한번 바라봐. 자, 시간 여행자. 나는 이 시간 여행자를 이런 식으로 표현할 수 있다. 네, 어떻게 할 수 있을까요?